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항상 수익을 안겨드리는 트레이더 메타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가스코인입니다. 오늘 음봉이 나오면서 위아래로 흔들고 있죠. 오히려 좋은 기회입니다. 윗꼬리 저항이 이제는 지지 구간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러한 지지 구간을 활용해서 타점을 잡아드리고 안전하게 수익을 연결시켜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트레이더 메타의 계좌를 보시면 헌트, 엘프 익절을 했고 앵커, 체인링크, 가스 매수하자 타점 드렸죠. 놓치신 분들은 교육방에서 타점 봐주시면 됩니다. 여전히 어렵게 매매를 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하시는데 어렵게 시작을 하면 금방 포기합니다. 우리가 수학을 배울 때도 사칙연산, 기본적인 덧셈 뺄셈부터 배우지 함수부터 배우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가장 기본적인 지지 구간과 저항 구간, 이거를 돌파했을 때 차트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우리가 추세선은 어떻게 그어야 되는지, 이런 것들만 아셔도 매매가 훨씬 쉬워지실 겁니다. 지금 추세선을 막상 그었는데 이게 중요한지 모르겠다, 맞는지 확신이 부족하다, 이런 분들께서는 차트를 캡처해서 질문해 주셔도 됩니다. 얼마든지 질문하시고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교육방 입장 방법은 하단 댓글에 있는 번호로 숫자 삼 번 보내주시면 돼요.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가스코인 차트를 보겠습니다. 윗꼬리 저항 확인되고 있고 아랫꼬리도 이렇게 달리면서 수렴 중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 가스코인 평단을 보시면 이 구간에서 잡았어요. 왜 여기서 매수를 했느냐? 윗꼬리 저항 구간이었기 때문이죠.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항이 지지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지지 구간에서는 매수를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매수를 해서 수익을 가져갈 줄 알아야 된다. 이런 기본적인 것들만 알아도 우리가 분명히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지지 구간인 건 알겠어. 그런데 나는 조금 더 정확한 매매 기준과 근거들이 필요해. 이런 분들은 이제 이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을 연결을 해서 정확한 가격에 대한 기준과 타점을 잡으면 되는 겁니다. 반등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을 연결해 봤을 때 제가 이 윗꼬리 구간 지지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지금 여기 아랫꼬리 어디서 반등이 나왔어요? 영 점 오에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제가 피보나치 되돌림 중에서 가장 중요한 구간이 어디라고 말씀을 드렸죠? 영 점 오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어떻게 됐어요? 영 점 오 구간 정직하게 반등 나왔죠. 이렇기 때문에 영 점 오 구간이 중요하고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할 때 항상 눈여겨봐야 된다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제 타점을 어떻게 잡으면 되느냐? 영 점 오와 삼팔이 이 중간 구간에서 잡고 영 점 오 이탈 손절, 이렇게 매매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가스코인 신규 진입 얼마에 하느냐? 삼천구백팔십 원에서 사천팔십 원 여기서 잡고 삼천팔백오십 원 이탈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설명드린 대로 마이너스 사 퍼센트 손절 나쁘지가 않아요. 그리고 매수가 부근이기 때문에 타점 놓치지 마시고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라도 놓치신 분들께서는 교육방에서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지금 잡아도 된다, 여기서 잡자, 기다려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교육방에서 타점 보면서 편하게 매매하시면 돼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하는 그런 트레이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는 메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